안녕하세요. 책토리입니다. 이번에 제가 정크저널 두 개를 새로 만들어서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일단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는데 약간 동화책처럼 만들고 싶었고 좀 데미지를 많이 받은 듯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약간 조금 지저분하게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좀 효과를 많이 넣어줬어요. 노란색이랑 분홍색, 핑크, 옐로우 이렇게 두 개 만들었고요. 커버는 소프트 커버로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커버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미싱으로 박음질을 했고요. 그렇다 보니까 약간 마감이 그렇게 막 매끄럽지는 않은 편이에요. 이 스크랩북은 제가 제 엣시에 판매하기 위한 용도로 만들었습니다. 일단 자세히 살펴보면 표지는 이렇고요. 총 7 바인딩인가? 1, 2, 3, 4, 5, 6, 7, 8, 8개로 바인딩 했고요. 책 등이랑 표지 그리고 뒷부분입니다. 언뜻 보면 굉장히 지저분한 스타일이에요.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
여기는 제가 미싱을 했어야 됐는데 깜빡하고 못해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라든지 풀로 붙여서 이렇게 포켓 형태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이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 핑크색 스타일이고요. 다음은 노란색입니다. 이것도 되게 약간 좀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어요. 내부는 네, 이렇게 저널 2개입니다. 지금 이걸로 끈으로 리본을 묶을 수 있어서 저널이 엄청 뚱뚱해지더라도 이렇게 고정해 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예쁘게 묶어서 사용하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